알면 알수록 좋다. 쏟아지는 뉴스 속 알맹이만 떠먹고 싶은 욕심쟁이 당신을 위한 해설 팟캐스트 지지익선 뉴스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앤서입니다. 이번 주 뉴스브리핑도요, 스케줄상 혼자 진행을 하게 됐는데, 아쉽기는 해도 또 솔로 진행 좋아해주시는 <laughs> 소수의 매니아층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나름 재밌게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이 추석 연휴랑 한글날 연휴를 끝낸 직후인데요. 이게 연휴다 보니까 연휴 관련한 뉴스 아니면 아시안게임 이슈들이 많았어서 소재를 찾는데 고민을 좀 했었는데요. 그래도 찾다 보니까 또 지지익선 청취자분들이면은 관심 가져갈 만한 소재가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우주 헬스케어 이야기인데요. 다들 우주는 워낙에 좋아하시고 또 헬스케어에도 관심이 많으실 텐데 심지어 <laughs> 이거를 합쳐놨으니까 못 참죠. 그래서 우주 헬스케어라고 하면 말 그대로 우주에서의 헬스케어에 대한 이야기일 거잖아요. 좀 먼 미래 이야기처럼 들리실 수도 있을 것 같고 현실성이 떨어지고 뜬금없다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요즘 글로벌 제약회사라면 모름지기 우주산업에 투자를 하고 연구를 하는 게 대세라고 합니다. 근본적인 질문을 먼저 하면 우주 헬스케어가 왜 필요할까요? 우주에서 건강하게 살 수 있기 위해서 필요한 거겠죠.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를 언제까지 사용할 수 있을지도 솔직히 미지수고 지구인들의 영역을 확장하는 차원에서도 지구 밖 행성에서의 삶에 대한 논의는 예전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지구온난화 때문에 상황이 정말 심각해지다 보니까 현실적인 차원에서 지구 밖 행성에서 사는 것에 대한 논의도 생기기도 했고 민간 우주여행 시대가 시작이 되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제약 바이오 분야도 우주를 배경으로 업계의 영역을 확장을 한다고 하는 건데요. 우주산업이랑 제약업계의 연결고리를 두 가지 영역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주에서 잘 지내기 위해서 그렇게 신약을 개발을 하는 영역도 있겠지만 또 하나 독특한 거는 약의 제조 공정에 대한 영역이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우주에서 더 쉽게 만들 수 있는 약 제조 공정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들으시면서 생각해 보세요. 우주에는 없는데 지구에 있는 게 있죠? 네, 중력입니다. 우주는 미세중력 환경이잖아요. 무중력이라는 말은 올바른 표현이 아니라고 해서 이제 미세중력이라고 표현을 할 건데, 아무튼 이 미세중력 환경이 제약업계에서 쓸모가 있다고 해요. 가장 대표적인 게 단백질 결정을 만드는 건데, 단백질을 기반으로 하는 의약품들을 개발을 하려면 순수한 단백질을 뽑아내서 이 구조랑 기능을 해석을 해야 될 거잖아요. 그런데 지구에서는 이렇게 밑으로 끌어당기는 중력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필연적으로 침전물이 생기기 마련이고 이 단백질을 일정 크기 이상 성장을 시키는 것도 어렵대요. 근데 미세 중력 환경에서는 중력의 방해를 받지 않다 보니까 이 순수한 단백질 결정을 성장시키는 게 상대적으로 쉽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단백질 결정화 실험이 이미 국제우주정거장 있죠. 거기서는 여러 번 시도가 됐다고 하고요. 굉장히 고무적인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우주에서 지구에서보다 더 쉽게 단백질을 뽑아낸다는 컨셉 자체는 몇 년 전부터 이미 결론이 나와 있던 상황이었지만 문제는 우주에 어떻게 갑니까? 이 우주 정거장에서 실험을 하는 상황을 만드는 게 제약이 너무 크잖아요. 신약을 개발한다고 우주에 가는 게 가는 데 들어가는 돈도 어마어마하고 이용할 수 있는 우주 정거장도 한정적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우주에서의 신약 개발이 당연히 어렵겠지만 이전에 법륜님이 정규 발제에서 다뤄줬던 것처럼 민간 우주 정거장의 길이 열리지 않았습니까? 네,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우주정거장 ISS는요, 2030년쯤에 운영을 마칠 예정이고, 액시엄 스페이스라는 회사에서요, 민간 상업용 우주정거장인 액시엄 스테이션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 액시엄 스페이스에 아주 통큰 투자를 한 회사가 있는데, 오늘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 어느 나라 회사일 것 같나요? 당연히 대한민국이겠죠. 네, 우리나라 제약사인 보령제약입니다. 보령제약은 겔포스 이런 걸로 많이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이 보령제약이 작년에 액시엄 스페이스에 무려 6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800억 원이 넘는 돈을 투자를 했다고 하고요. 올해는 액시엄 스페이스랑 같이 공동 우주 사업을 추진할 합작법인 설립 계약도 했다고 합니다. 제가 편의상 지금 보령제약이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이제는 단순한 제약회사에서 더 확장된 영역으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사명도 제약 떼고 보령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보령은 액시엄 스테이션에서 신약을 개발할 계획을 비롯해서요, 우주사업 자체에 대해서 뜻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건데요. 액시엄 스테이션은 2028년 오픈을 목표로 건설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5년밖에 안 남았죠. 항상 이런 소식 전해드릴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생각 외로 굉장히 가까운 미래에 우리가 미래하면 떠올렸던 그런 것들이 달성이 된다고 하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하기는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보령을 비롯해서 글로벌 기업인 머크 또 아스트라제네카에서도 우주정거장 신약 개발 사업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이 머크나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금 있는 국제 우주정거장 ISS에서 면역 항암제 같은 거를 개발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우주 환경을 이용해서 약을 만드는 케이스도 있지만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구 밖 행성에서 살아갈 컨디션을 만들어주기 위한 신약 개발도 우주 헬스케어에 포함이 될 거잖아요. 이 우주 공간에선 중력이 약하다 보니까 또 심장이나 근육, 뼈가 약해질 수도 있고 자외선이나 우주 방사선 노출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런 환경에서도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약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도 있는데요. 이것도 역시 국내 기업을 소개해드릴 수가 있는데 엔지캠 생명과학이라는 곳에서 우주방사선 치료제를 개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예 기업 산하에 우주방사선 의학연구소라는 연구소를 설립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연구소 사이트 들어가 보니까 소개 멘트가 좀 웅장하더라고요. 잠깐 읽어드리면 우주방사선 의학연구소는 인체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우주방사선, 무중력 우주환경과 우주 미세먼지로부터 인류 건강을 지키기 위하여 설립되었으며 인류가 우주에 안전하게 거주할 수 있는 첨단 소재 연구개발 영역까지 확대하여 space healthcare total solution을 제시하겠습니다. 이렇게 적혀 있었는데 뭔가 인류를 위한 원대한 사명을 지고 있는 것 같은 멘트죠. 근데 꽤 자부심을 가질 만한 게요. 이 우주방사선 치료제 개발을 국내에서 유일하게 하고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세계 최초로 도전하는 거라고도 하더라고요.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좀, 아, 이거 종목 추천 아니야? 이렇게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 그런 거 아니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솔직히 우주 관련 신약 개발이라는 게 당장의 수익성이 보이는 모델도 아니고 전례가 없는 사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리스크도 굉장히 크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장기적인 관점으로 이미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회사들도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심심치 않게 진행이 되고 있다 이런 걸 알게 되니까 단순히 우주정거장을 만든다, 민간 우주여행 상품이 출시됐다 이런 것보다 훨씬 더 피부에 와닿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우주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가까이 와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가끔 이렇게 미래 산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게 되면 아까도 제가 조금 언급한 거기는 하지만 생각보다 가까운 미래, 그러니까 한 2030년 이전 그쯤에 가시적으로 보일 만한 퀀텀 점프가 있을 걸로 예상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 그때까지 지지익선을 계속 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또 생각보다 가까운 것 같기도 해요. 2030년쯤이면.
네, 언젠가는 또 드디어 뉴스 브리핑으로 소개를 해드렸던 네옴시티가 탄생을 했다. 아니면 민간 우주정거장이 본격적으로 상업활동을 시작을 했다. 이런 방송을 할 수 있는 날이 올 수도 있겠죠. 아무튼 글로벌 제약회사들을 비롯해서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흥미로운 연구가 진행되고 있다라는 점만 알고 가셔도 충분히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브리핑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